안녕하세요, 펠트친구입니다. 이번에 만들어 볼 거는 오렌지 돌돌이 필통입니다. 오렌지색 샤모드 끈을 이용해서 필통 여닫이를 만드는 거고요. 재단이 다 되어 있는 원단으로 만들기 때문에 여기 둘레 요 부분 바느질 하시고 가죽 라벨 바느질 하시면 되는 필통이에요. 자, 사용을 하실 때는 이렇게 풀어서 사용을 하시고 닫을 때는 이렇게 감아주시면 되겠죠? 저랑 같이 예쁜 오렌지 돌돌이 필통 만들러 가볼게요. 오렌지 돌돌이 필통 구성품을 한번 볼까요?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원단은 재단이 다 되어 있어요. 원단을 별도로 재단할 필요 없이 그대로 바느질 하시면 되고요. 라벨, 실바늘, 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만들어 볼까요? 바늘통인 실은 사이즈가 다른 바늘 두 개가 들어있기 때문에 좀 더 편하신 바늘을 선택을 하셔서 만드시면 되고요. 실은 바늘에 껴서 이렇게 너무 길지 않도록 해주시면 되고요. 양쪽 끝을 묶어서 사용을 할 거예요. 매듭 짓는 방법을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손가락 위에 실을 올려놓고요. 바늘을 그 실 위에 올려놓습니다. 여기 바늘이 올려진 위치가 매듭이 지어질 거고요. 엄지와 검지로 실과 바늘을 이렇게 살짝 잡으시고 바늘과 먼 쪽 실을 잡고 이렇게 바늘에 두세 번 돌려주시면 되세요. 여기 바늘에 돌려진 꼬임을 이렇게 아래로 쭉 내리시면 엄지와 검지 사이로 이 매듭을 이렇게 쭉 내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바늘을 이렇게 당겨주시면 지금 제가 잡고 있는 손에 이렇게 매듭이 생긴 거예요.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시면 됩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검지에 실을 올려놓고요. 그리고 엄지로 바늘을 이렇게 올려놓고 엄지와 검지로 같이 실하고 바늘을 같이 잡아주세요. 지금 바늘이 올려진 부분이 매듭이 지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실을 이렇게 두세 번 바늘에 돌려서 이 돌려져 있는 실을 아래로 이렇게 쭉 내리셔서 잡고 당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제 바느질을 해보도록 할게요. 검정색 원단은 직사각형으로 재단이 되어 있는데요. 한쪽 면이 20cm가 되는 부분이 있어요. 그 면과 작은 원단이 있죠. 작은 원단에 좁은 면하고 긴 쪽 면이 있는데 회색 원단에 긴 쪽 면을 맞대어 놓고 버튼홀 스티치나 홈질로 바느질을 해주셔야 되거든요. 제가 먼저 홈질로 바느질을 해볼게요. 자, 원단 끝에서 두 원단 사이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바늘을 넣어서 매듭을 두 원단 사이로 이렇게 숨겨 주실 수가 있거든요. 숨겨 주시고 지금 나와 있는 실 위치 바로 그 자리로 뒤쪽으로 바늘을 이렇게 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그런 다음에 뒤쪽에서도 한 땀 정도 간격을 벌려서 뒤쪽으로 한 2mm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바늘을 빼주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실을 쫙 당겨주세요. 앞에서 뒤로, 뒤에서 앞으로 이런 식으로 홈질로 바느질 해주시면 되고, 실을 당기실 때 이렇게 쫙 당겨주시면 더 단단하게 바느질 할 수 있어요. 자, 끝부분까지 바느질이 다 됐죠. 이제 작은 회색 원단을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끝을 맞물려지게 이렇게 접어주시면 되거든요. 그런 다음에 이 검정색 원단을 회색 원단 요 끝에 맞추어서 이렇게 한 번 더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돼요. 다시 이 검정색 원단하고 회색 원단 끝을 맞춰서 한 번 더 이렇게 바느질 해줄 건데, 손가락으로 잡기가 조금 힘드시면 시침핀을 이용을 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시침핀을 꼽아주고 바느질을 해주셔도 되고, 시침핀이 없으시면 스탬플러를 한번 여기 딱 찍으셔가지고 바느질을 다 하고 난 다음에 빼내셔도 상관없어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홈질로 바느질 해볼게요. 회색 원단에서 검정색 원단으로 실을 빼시고 다시 앞에서 뒤로 바늘을 이렇게 실을 당겨주시면 두 원단이 밀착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예쁘게 바느질 할 수 있어요.
두꺼운 원단이라서 손으로 이렇게 잘 잡아주세요. 자, 끝부분까지 이쪽 바느질을 다 했어요. 이제 매듭을 지어 볼 건데요. 매듭은 여기 지금 검정색 원단에 실이 나와 있죠. 회색 원단에서 끝났다고 해도 똑같아요. 자, 여기에서 바늘을 지금 나와 있는 위치 바로 옆으로 바늘을 넣어서 회색 원단하고 검정색 원단 사이로 바늘을 빼주시면 돼요. 두 개가 붙어 있는 것 같지만 원단이 공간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두 개 사이로 바늘을 이렇게 빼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실을 당겨주신 다음에 이 자리에서 매듭을 지어줄 거예요. 자, 매듭은 실을 이렇게 한번 바늘로 걸어주세요. 그러면 지금 여기 꼬임이 하나 생겼죠. 이 꼬임을 실을 이렇게 바늘하고 살살살 당겨서 매듭을 지금 실이 나와 있는 위치로 이렇게 살살살 당겨서 요 꼬임이 요 딱 요 위치에 놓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이거 손으로 딱 잡고 실을 이렇게 당겨주시면 여기 매듭이 지어졌어요. 지금 한 번 더. 꼬임이 이렇게 생기면 이렇게 살살살 잡아당기셔서 내가 매듭질 자리로 이걸 옮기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잡고 이렇게 당겨주시면 여기 매듭이 제가 두 번 지었죠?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런 다음에 아까 여기 두 원단 사이로 저희가 바늘을 뺐잖아요. 그럼 다시 한번 두 원단 사이로 바늘을 넣어서 아무데나 이렇게 해서 실을 쫙 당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 매듭이 이 두 원단 사이로 들어가거나 아니면 이 두 원단 사이에 딱 붙게 돼요. 정확하게 바늘을 넣으면은 원단 사이로 매듭이 숨거든요. 지금처럼. 그런 다음에 여기를 잘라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한쪽 부분 마무리를 할 수 있어요.
자, 이제 반대쪽 이 부분을 바느질 해볼 건데요. 여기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은 저는 버튼홀 스티치를 해볼게요. 바느질 방법은 홈질이나 버튼홀 스티치 한 가지 바느질로 다 하시면 되고요. 저는 지금 바느질 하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두 가지를 다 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검정색 원단하고 회색 원단을 이렇게 넣고 버튼홀 스티치를 할 건데, 버튼홀 스티치는 처음 시작하는 방법이 가운데에서 바늘을 앞쪽으로 빼세요. 그러면 매듭을 이렇게 숨길 수 있죠. 이제 다시 바늘을 뒤에서 가운데로 한 장만 나오는 거예요. 뒤쪽에서 가운데로 실을 빼주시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죠? 그래서 실을 쫙 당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실이 위치가 두 원단 사이에 위치하게 돼요. 요렇게 시작을 하시면 되고요. 버튼홀 스티치는 바늘을 앞에서 뒤에로 같이 넣어요. 이제 두 장을 같이 넣고 실을 바늘에 걸어서 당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실이 항상 버튼홀 스티치를 하실 때는 이 두 원단 사이에 실이 위치하게 되는 거고요. 앞에 바느질 모양, 뒤쪽은 지금 잘 안 보이시죠? 앞쪽에서 보면 이렇게 바느질 선이 보여요. 자, 다시 해볼게요. 바늘을 앞에서 뒤로 넣고 실을 걸어서 당겨주시면 돼요. 바느질한 이 간격은 한 3mm 정도 지금 된 것 같아요, 저는. 근데 이 간격은 조금 더 넓어져도 상관없고요. 이 원단, 이쪽 원단 끝에서 안쪽으로 들어오는 바늘 땀의 길이는 짧게 하시는 게 예뻐요. 그래서 가능하시면 조금 짧게 해서 해주시면 훨씬 이게 실이 보이는 부분이 되기 때문에 훨씬 더 예쁘게 바느질 할 수 있어요. 자, 다시 바늘을 앞에서 뒤로 넣고 실을 걸어서 당겨주시면 돼요. 이때도 실을 당기실 때는 쫙 당겨서 실이 약간 원단에 파묻힌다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그냥 당겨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홈질 같은 경우에도 앞과 뒤가 바느질 모양이 똑같이 나오죠. 버튼홀 스티치도 똑같이 나와요. 자, 이렇게 앞에 뒤쪽도 보이실까요? 뒤쪽도 이 앞부분하고 똑같이 바느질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자, 여기도 끝까지 버튼홀 스티치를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바느질을 했어요. 자, 그러면 이렇게 돼요. 자, 그러면 아까처럼 이 원단을 반을 접고 검정색 원단을 다시 반을 접어서 이렇게 바느질을 해줄 거예요. 여기가 공간이 좁기 때문에 여기를 잘 잡아 주셔야 되고요. 요 끝부분도 위치를 잡기가 힘드시면 시침핀으로 고정을 하시거나 스탬플러로 한번 찍어 주셔도 이렇게 꼭 찍어서 나중에 풀어내 주시면 되거든요. 펠트지가 오리 풀리는 원단이 아니기 때문에 스탬플러 사용하셔도 돼요. 이제 바느질을 해줄 건데요. 버튼홀 스티치 하실 때 그냥 바로 이쪽으로 넘어가시면 가운데 실이 여기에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모서리 부분을 한번 바느질 해주시는 게 좋아요. 검정색 원단 하나만 넣고 실을 걸어서 당겨주시면 돼요. 그러면 요 실을 따라서 검정색 원단을 따라서 바느질 선이 지금 여기 선이 생겼죠? 이렇게 생기게 돼요. 자, 이번에는 회색 원단하고 검정색 원단이 같이 들어가서 실을 걸어서 당겨주시면 돼요. 똑같죠? 버튼홀 스티치 이렇게. 자, 제가 하다 보니까 실이 짧아졌는데요. 버튼홀 스티치 실 연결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실이 길다면 그냥 여기까지 그대로 하시면 되고요. 실이 만약에 짧을 경우에는 바늘을 앞에서 뒤로 넣는데 가운데로 두 원단 사이로 바늘을 빼세요. 똑같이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건데 이번엔 실을 연결할 거기 때문에 가운데로만 바늘을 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바늘을 빼세요. 그럼 앞쪽에는 이렇게 사선으로 실이 나오게 되고요. 매듭을 지어 줄게요. 자, 요 위치에서 매듭을 지어 주시면 됩니다. 지금 매듭이 여기에 생겼어요. 그러면 이 매듭을 바늘을 안쪽, 두 원단 사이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앞쪽이나 뒤쪽으로 바늘을 빼주시면 매듭을 아까 숨기는 방법 해봤죠? 이렇게 빼주시면 돼요. 지금 여기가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손을 넣기가 조금 어려우실 수 있지만 이렇게 매듭을 잘라주시면 매듭을 깔끔하게 숨길 수 있어요. 다시 실을 연결한 다음에 이번에는 여기 가운데에서 바깥쪽으로 바늘을 빼주는 거예요. 이렇게 당겨주시면 여기 있는 매듭을 안쪽으로 이렇게 밀어 넣어 주시면 매듭을 숨길 수가 있고요. 실이 지금 뒤쪽에 나와 있죠. 이 상태에서 앞쪽에 지금 사선으로 나와 있는 실을 이렇게 바늘로 통과.
통과하셔서 당겨주시면 이렇게 돼요. 그러면 똑같은 모양을 만들 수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똑같이 바느질 하시면 돼요. 앞에서 뒤로 넣고 걸어서 빼시고. 홈질보다는 버튼홀 스티치가 조금 더 어렵죠. 근데 많은 양을 바느질 하시게 되면 버튼홀 스티치가 굉장히 편해요. 지금 이 원단처럼 올이 풀리지 않는 원단 두 개를 끝과 끝을 맞물려서 바느질 하실 때는 버튼홀 스티치로 바느질 하시면 예쁘고요. 그리고 더 빨리 하실 수 있어요. 자, 시침핀을 빼고 나머지 여기 끝까지 바느질 해줄게요. 자, 끝부분까지 실이 다 바느질이 됐죠? 자, 요렇게. 자, 이제 마지막 매듭은 실이 지금 가운데 있어요. 그러면 이 가운데서 아까 여기 이쪽 편에 홈질로 마무리할 때도 실을 이 두 원단 사이로 바늘을 뺐죠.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바늘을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두 원단 사이로 빼주시면 이렇게 돼요. 이렇게. 그런 다음에 이 자리에서 매듭을 짓고, 지금 매듭이 여기 생겼어요. 여기 요 매듭 생긴 바로 옆으로 두 원단 사이로 바늘을 넣어서 앞쪽이나 뒤쪽이나 편하신 방향에서 실을 이렇게 쫙 당겨주시면 매듭이 지금 안으로 쏙 들어갔어요. 그리고 여기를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 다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는 버튼홀 스티치로 연결을 한 거고요. 이쪽은 홈질로 바느질을 해준 거예요. 자, 이런 형태가 됐죠? 자, 이제 끈을 달아볼까요? 끈은 검정색 원단을 이렇게 뒤집은 다음에 여기 가운데 위치를 먼저 찾으세요. 원단의 가운데 부분을 살짝 표시를 이렇게 해주시고 요 위치에다가 바느질을 할 건데요. 세로는 원단 끝에서 1.5cm 정도 위치가 되는 여기죠. 여기라고 생각을 하시고 요 위치에다가 끈을 이렇게 올려 놓으시는 거예요. 자, 가운데 위치에다가 이렇게 샤무드 끈을 올려놓고 끝부분을 고정을 해주면 되거든요. 매듭은 바깥쪽으로 그냥 두시면 돼요. 나중에 가죽 라벨을 달아줄 거기 때문에 바깥쪽으로 해서 샤무드 끈이 단단하니까 바늘을 빼실 때 주의해 주세요. 골무 같은 게 있으시면 골무 같은 거를 이용을 하시면 훨씬 좋아요. 자, 이렇게 두세 땀 정도 바느질을 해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여기 가죽 라벨을 요 위치에 놓고 요렇게 달아주시면 되는데, 자, 완성됐을 때 요렇게 되잖아요. 이렇게 쓸 거기 때문에 핸드메이드가 뒤집어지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끝에서 한 2, 3mm 정도 간격을 두고 이렇게 올려주시면 되거든요. 가죽 라벨은 요 둘레 여기 살짝 들어가 있는 테두리 선을 홈질한다고 생각을 하시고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가죽 라벨과 샤모드 끈이 같이 들어갈 때는 굉장히 빡빡하기 때문에 손을 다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면 돼요. 골무 같은 게 있으시면 골무를 이용해 주세요. 자, 이렇게 바느질 해주시면 돼요. 뒤쪽에서 보면 이렇게 되죠? 자, 이제 마지막 매듭을 지어야 되는데요. 마지막 매듭을 지을 때도 매듭을 숨겨주시고 싶으시면 양쪽 매듭 마감을 했던 것처럼 가죽 라벨하고 검정색 펠트지 사이로 바늘을 빼서 매듭을 지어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게 어려우시면 그냥 여기에서 딱 맞게 매듭을 지어주셔도 돼요. 숨기는 거는 다시 한번 해볼게요. 검정색 원단하고 가죽 라벨 사이로 바늘을 이렇게 뺍니다. 자, 바늘을 뺐죠. 실을 당겨주시고 바늘을 빼주세요. 그러면 실이 여기에 있어요. 원단하고 라벨 사이에 실이 나와 있죠. 여기에서 매듭을 지을 거예요. 매듭을 요 위치에서 지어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당기셔서 이렇게 매듭을 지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매듭이 여기에 졌죠? 그러면 요 매듭 바로 옆으로 들어가서 가죽 라벨로 빠져나오긴 힘드니까 반대쪽으로 실을 쫙 당겨주시면 매듭이 여기에 딱 붙어 있게 돼요. 반대쪽에서 매듭을 지으실 때도 여기에서 매듭을 지으실 때도 마찬가지예요. 뒤쪽으로 빼지 않더라도 매듭을 이렇게 지어주시고 실을 지금 지어져 있는 실 바로 옆으로 들어가서 아무 방향이나 바늘을 넣어서 이렇게 빼신 다음에 실을 쫙 당겨주시면 매듭이 보이긴 하지만 이 원단에 딱 붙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안 보이게 하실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를 잘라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매듭이 여기 있죠? 이런 식으로 매듭을 지어 주실 수가 있어요. 자, 오렌지 돌돌이 필통이 완성됐어요. 연필을 넣고 가위도 넣고 펜도 넣고 이렇게 접어서 오렌지 돌돌이 필통이 완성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펠트친구였습니다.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